SK렌터카 다이렉트와 크라운해태 라온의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2세트 경기입니다. 강지은, 히다 오리에 대 임정숙, 백민주의 대결 함께하겠습니다.
2세트
자, 임정숙 선수가 먼저 초구 공략합니다.
연습이 있었던 시간에는 임정숙 선수가 초구에서 조금 어려움을 느끼는 것으로 보였었는데
바로 네.
치자마자 바로 들어갔습니다. 아까 연습구를 치는 시간에도 임정숙 선수가 초구를 연습을 하는 모습을 봤는데 조금 어려움을 좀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특정 배치에서 선수들이 좀 어려워하는, 특정 선수가 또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
그렇죠. 지금 공의 특징을 보자면 두꺼운 두께를 치면서 임팩트를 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맞으면 내 공이 또 힘이 없어져 버리고 이런 조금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네, 강지은 선수. 자, 코너 출발에 지금 뱅크샷인데요. 뒤쪽에서 노란 볼에 걸리면 아, 이렇게 빠지네요.
오, 마치 걸릴 듯하게 안 맞았습니다.
네. 아, 초반에 분위기를 확 휘어잡을 수 있었는데.
그렇죠. 이런 점은 조금 우려됐습니다. 자세가 불편해서 힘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공의 힘 전달이나 회전 전달이 안 되면 조금씩 짧아짐의 현상이 나오거든요.
네. 자, 그리고 백민주 선수 옆돌리기 대회전. 스트로크 하나는 뭐 지금 LPBA 최강자 가운데 한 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 이건 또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정말 이런 거 참 맞을 법도 한데 안 맞습니다.
그러게요.
지금은 1차적인 두께 설정이 조금은 잘못되지 않았나 싶은 부분도 있고요.
네.
아예 더 두껍게 쳐서 일목적구를 저쪽으로 내려가지 못하게 만드는 방식도 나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백민주 스트로크라면 충분히 또 가능했겠죠.
그렇죠. 네.
자, 이거
섬세하게.
네.
네, 좋습니다.
히다 오리에 최근에 워낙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히다 오리에 선수. 단식은 지금 출전하지 않았고 복식에서만 6전 전승이에요. 그러니까 복식에 나와서 6전 전승이라는 얘기는 본인이 못할 때 상대가 또 팀 동료가 파트너가 잘해주기도 하지만 어쨌거나 지금 끌고 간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렇죠. 뭐 한두 게임이라면 뭐 우리 팀의 영향을 받아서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6게임 6전 전승이라는 뜻은 본인이 잘했다는 겁니다.
네. 네. 자, 이게 잘못하면 짧아질 수 있다고 보는 건가요?
이제 히다오리에 선수는 빨간 볼의 왼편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제 강동궁 리더는 오른편으로 치는 게 어떻냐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랬을 때 히다오리에 선수가 아 그러면 일목적구는 쿠션을 맞고 노란 공 쪽으로 갈 건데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라고 또 반문을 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강동궁 선수가 임팩트를 강하게 주면 쿠션에서 튀어나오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노란 공의 밑에 쪽으로 뺄 수 있다. 뭐 요런, 너무 제가 정확하게 <laughs>
강동궁 선수랑 뭐 텔레파시가 통하시나 봐요?
네. 부드럽게 치면 노란 볼의 위쪽으로, 탄력을 주면 밑에 쪽으로.
네.
그렇죠. 이렇게 탄력을 주면 밑에 쪽으로 뺄 수 있다라는 그런 설계를 해줬는데 두께가 조금 두꺼웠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목적구의 아래쪽으로 요렇게 탕 하고 튕겨내려고 했는데,
그렇죠. 네. 조금 더 얇은 두께가 맞으면서 임팩트가 들어가면 쿠션을 만듦과 동시에 튀겨 올라가면서 밑에 공간으로 충분히.
네. 아, 지금 조금 두꺼웠다.
조금 두꺼웠다.
어우, 복화술하세요?
<laughs>
<laughs> 자, 임정숙 선수가 멀리 있는 흰볼을 일목적구로 선택하는데요. 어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1대1 동점. 학교 다닐 때 이름 때문에 또 마음고생을 좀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 많은 경험 있죠. 뭐 모든 사람들이.
<laughs> 그렇죠.
<laughs> 임정 선수에게 자꾸 뭐 조용히 하라고 얘기했을 수도 있고요.
네.
네.
<laughs> 자, 요거를 옆돌리기 대회전으로 가나요?
아, 이거 네, 코너를 돌려내지 못했습니다.
이거 너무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리플레이가 나오나요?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지금 임정숙 선수가 초구도 놓쳤었고 지금 배치에서도
일단은 짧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얇은 두께와 적은 회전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강한 임팩트를 줘야 짧게 만들어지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쿠션에서 공이 다시 튀어오르면서 더 짧아졌고요.
자, 강지은 선수는 뒤돌리기 기회 같은데 짧게 빠졌어요.
아, 두꺼워요.
자, 강지은 선수도 단식 나와서 1패, 복식에서는 3전 전승. 자, 백민주 선수의 옆돌리기 배치. 자, 이 배치는 기회라고 봐야죠.
네, 살짝 밀린 듯한데,
자, 이게 지금 백민주도 득점을 못했어요.
뭔가 조금 빠르게 들어갔어요.
네.
조금 더 천천히, 아니면 임팩트를 줄 거면 차라리 더 두꺼운 두께를 치면서 임팩트를 줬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았는데,
아, 아슬아슬하게 놓쳤습니다.
이런 게 이제 뭔가 조금씩 조금씩 머릿속에서 헷갈림이 있는 거죠.
네. 자, 히다오리에 특유의 동작이 있어요, 히다오리에.
One bank 넣어치기 좋습니다.
와, 성공.
<laughs> 강동궁 리더의 굉장히 놀란 표정이 더 웃기네요. 네.
<laughs> 왜 저렇게 놀랐을까요?
이제 처음에 팀의 합을 맞추고 나서 에디 레펀스 선수와 히다오리에 선수가 뱅크샷에 대한 어려움을 굉장히 많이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이거는 무조건 뱅크샷을 쳐야 되는데 라는 공을 안 치는 경우도 많았고, 이제 강동궁 선수는 이제는 많이 알게 됐구나 뭐 이런 느낌의 웃음을 지은 것 같아요.
자, 지금 단장, 장으로 가는데 정확하게 득점.
이거를 맞춰냅니다.
네. 지금 한번 칭찬 좀 해주시죠.
정말 어려운 배치였죠. 일단 이목적구가 쿠션에 가까웠어요.
네.
일목적구를 두껍게 치면서 일목적구의 키스 타이밍도 완벽하게 제거시켰고요. 여기서 이 좁은 틈을 맞춰냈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흔히 에러 마진이 굉장히 작은 그런 배치였는데 이걸 득점을 해냈습니다.
그렇죠.
어우, 히다오리에 대단한데요. 자, 이거를
밑으로 내리는 횡단을 시도했는데 조금 얇게 맞았거나 혹은 회전 전달이 좀 적었습니다.
안 내려가요. 네. 지금 히다오리에 선수가 지금도 강지은 선수 히다오리에 뭐 챔피언과 챔피언이 팀을 이뤄서 플레이를 하고 있고 임정숙, 백민주도 마찬가지긴 한데 히다오리에가 지금은 확실히 또 리더 역할을 또 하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임정숙, 노란 볼이 임정숙 선수의 볼이 지금 two bank인가요?
임팩트가 조금은 필요한 two bank shot을, 좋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네. 뱅크 샷은 임정숙이죠.
살짝의 튕김 현상을 만들어주면서 분리각을 아주 제대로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것도 뒤돌리기 직접 이목적구 위치가
나쁘진 않지만 얇은 두께를 필요로 합니다. 두께는 잘 쳐냈는데 조금 짧죠.
짧은가요? 아, 네.
이거보다 더 얇은 두께를 쳤어야 했다라는 거는 정말 어려웠다.
네.
난이도가 너무 높았다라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이게 만만치 않았어요. 이거를 길게 뽑아내는 게.
사실은 당점을 준 위치도 너무 높았고 회전의 양도 적었죠. 좀 더 낮은 당점에 많은 양의 회전을 줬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원에서 좀 더 그 단쿠션 쪽으로 좀 퍼지게 그렇게 플레이를 했었어야 되는군요.
그렇죠.
자, 강지은. 자, 이것도
조금 불편합니다. 브릿지가.
자, 이거를 비껴치기로 가는데
살짝의 라운드를 만들었어요.
오, 이거 뽑아내나요? 오, 아,
불편한 브릿지를 갖고 친 공 치고는 생각보다 굉장히 정확도가 높았습니다.
네. 히다오리의 플레이가 좀 돋보여서 점수차가 좀 벌어진 줄 알았더니 전혀 그렇지 않네요.
그렇죠.
아주 근소한 점수차입니다.
백민주 선수는 현재 3 뱅크 샷을 치려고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익스텐션을 끼면 마찬가지로 임팩트의 양이 조금 변하기 때문에 그 점을 조금은 감안해야 합니다. 짧아지기가 너무 쉽죠.
아, 그러네요.
네.
짧으네요. 지금 백민주 선수 걱정입니다. 경기 전에 그 크라운해태의 이제 최진효 팀장 뭐 잠깐 만나서 얘기할 수 있었는데 너무 걱정 안 한다고 좀 있으면 살아날 거라고 네, 긍정적인 얘기를 하던데 지금 백민주 선수가 지난 시즌과 비교하면은 시즌 초반 출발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자, 히다오리에.
워낙에 밝고 긍정적인 선수이다 보니까 금방 또 본인의 컨디션을 찾아올 겁니다.
<laughs> 그렇죠.
옆돌리기.
천천히 각도 잘 만들었어요.
지금도 좋아요. 이런 옆돌리기를 이렇게 쳐낼 수 있다면 플레이가 괜찮지 않을 수가 없죠. 네.
그렇죠. 네.
지금 이목적구가 이렇게 떨어져 있었는데, 네, 정확하게 득점해냈어요. 자, 이거를 비껴치기로 가는데요.
천천히 진입합니다.
와, 6대 3으로 앞서갑니다.
오늘따라 SK렌터카의 유니폼이 더욱더 빨개 보이는 느낌입니다.
<laughs> 네, 강렬하게 느껴지죠.
네.
약간 저렇게 미간을 찌푸리고 걱정이 좀 가득한 얼굴 표정으로 플레이를 하지만 또 득점은 또 다 해내는 히다오리입니다. 타임아웃을 요청을 했네요. 올 시즌 벤치 타임아웃 이렇게 제도 바뀐 건 굉장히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이런 다이나믹한 경기 진행이 수월해졌고요. 기존보다는 벤치 타임아웃을 썼을 때의 시간은 줄었지만 횟수가 늘었고 선수도 벤치 타임아웃을 부를 수 있게 됐기 때문에 뭐 간혹 가다가 리더와의 이렇게 눈이 안 맞아서 벤치 타임아웃을 못 쓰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결국은 그것도 이제 약간 뭐 시그널 보내서 <laughs> 리더가 벤치 타임아웃 부르는 거라서 지금처럼 바뀌는 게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자, 비껴치기로. 자, 이목적구 위치 4쿠션으로 지금
많이 끌어놨고, 회전이 많으면 짧아질 수 있는데,
짧아지나요? 오, 괜찮아 보이는데요? 우와!
생각보다 회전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네. 어우, 이 벤치 타임아웃으로 지금 중요한 득점을 또 해냈습니다. 네.
공을 뒤쪽으로 많이 보내놓고 여기서 내려가는 모양까지 좋았는데 회전이 많으면 좀 꺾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회전이 좀 풀려주면서 득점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이 복식 경기에서 이렇게 이제 K더블 방식으로 경기 진행할 때 한 선수가 이렇게 해주면 정말 <laughs> 약간 부진한 선수도 마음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네.
자, 옆돌리기.
두껍게 키스 제거됐고요. 회전력 많이 살아있죠?
자, 4쿠션, 5쿠션 득점 성공. 히다 우리의 강지은 선수도 지금 행복합니다. 네.
강지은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행복하겠죠.
네, 내가 좀 플레이 안 될 때 파트너가 이렇게 잘해주면 얼마나 부담이 좀 덜하겠어요.
그렇죠.
네.
속으로 <laughs> 그렇죠.
못할 때 표도 안 나는 거잖아요. <laughs>
뭐 승을 또 챙겨주고.
네.
아, 마지막 3 뱅크 샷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히다 오리에 선수가 이런 공에 있어서 대체로 좀 짧게 빼는 영향들이 좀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넉넉하게.
요번에는 정확합니다.
아, 좋습니다.
히다 우리의 왕년의 히다 우리의 선수가 오늘 딱 그 이름값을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